지금 김건희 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의혹이 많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 우리 국민이 지금 가장 기억하고 있는 것은 최재영 목사한테 디올백 받았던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권익위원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것은 이게 단순히 디올백 받고 뭐 이런 차원으로 오히려 가는 것이 저는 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지금 청탁금지법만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거 받은 것 그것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고 그걸 계속 감추니까 그것만 들여다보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김건희 씨가 최재영 목사 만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인사에 개입하는 듯한 발언을 서슴없이 하고, 그리고 어 뭐 북한 문제 뭐 같이 한번 해보자, 국정에 개입하는 그런 발언을 막 하지 않았습니까? 이건 국정농단입니다. 그때 당시 했던 발언들 한번 들어볼까요?
저에 대한 어느 정도 이런 게 하, 저기 좀 끊어지면, 예?
음,
좀 이제 좀 적극적으로 저는 그 남북 문제 제가 좀 나설 생각이에요.
음, 그렇게 하세요.
정말로. 네.
예, 예.
네, 그래야 되고 남북 통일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 북한 주민들 너무 안 돼, 우리 국민이니까 빨리 수용하고 해서 이제 이런 문제를 해야 돼서.
음, 음.
저는 이제 김건희 여사를 통해서 김건희 여사를 접촉하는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가 제이 부속실, 민정수석실, 특별감찰실을 설치하지 않은 그 사각지대를 활용해서 본인에게 대통령실의 모든 시스템을 집중화하고 사유화하고 또 독점화한 그 상황에서 제가 여사를 접견을 하고 또 여사와 이렇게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어, 제일 먼저 고위직 인사, 금융위원을 임명하는 그 모습을 바로 제 옆에서 전화통화하는 모습을 통해서 제가 목격을 하고 이 모든 사건이 여기에서부터 출발이 되는 겁니다.
자, 저런 부분들 전혜연 대변인 본인이 대통령입니까?
예. 아무리 착각은 자유다 이런 말이 있다라고 <laughs> 하지만 저 정도면은 좀 과한 것이죠. 그리고 앵커님께서 국정농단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수 인사들을 만나보니 아, 국정농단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아니죠. 국정에 대해서 인사라던가 주요 정책에 대해서 결정할 권한이 없는 사람이 거기에 관여하는 것을 바로 우리는 국정농단이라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인사와 관련된 무슨 공적인 인사에 관여할 권한이 있습니까? 없죠. 공직사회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바로 인사비리 의혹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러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남북 문제라는 것은 정말 분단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정말 조심스럽고 중요한 국가적 운명이 달린 과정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나서겠다? 이것도 굉장히 문제가 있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문제가 있는 부분은 뭐냐면요. 김건희 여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반성을 하고 고칠 의사가 있냐는 거고, 대통령실이 총선에 그렇게 대패하고 나서도 고칠 의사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정수석실을 설치했으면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 찬성하는 여론조사 결과를 대통령과 여사에게 보고해야 되지, 지금 민정수석이 아니라 시중에서 건희 집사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국정농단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문제가 있다는 현실을 저는 보여주는 가장 단적인 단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에 신윤기 변호사가 이건 권위주의 정권이 아니라 권위주의 정권이라 이런 표현도 썼던데, 아니 김성환 평론가, 우리가 지금 최순실 문제가 됐던 건 뭡니까?
권위주의다.
연설문 고치고 마치 뭐 본인이 다 그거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세를 했다가 이 탄핵까지 이르렀는데 내가 북한 문제 좀 나서볼 생각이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됐을 때요, 가장 핵심적인 사유가 공적 시스템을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이 있으면 대통령 비서실장도 있고 그 밑에 참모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의사결정을 하는데 대통령이 참모들하고 의사결정을 한 게 아니라 최순실이라는 사람하고 의사결정을 했더라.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그때도 통일대박 얘기를 아마 최순실이 만들었을 거야, 이렇게 의심받았던 상황이었을 정도로 대통령의 말이나 대통령의 말이고 정책이고 그게 국가를 운영하는 일종의 운영 원리이기도 한 건데 그걸 최순실의 머리에서 나왔다. 그게 그게 용납이 안 됐던 거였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영부인 월급 안 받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영부인이 제가 조만간 뭐 남북 통일을 위해서 뭘 할 거예요. 누가 영부인한테, 그럼 영부인을 그러면은 공식적인 자리를 임명을 하든가요. 윤 대통령 자기 입으로 그랬잖아요. 영부인은 아무런 법률적 근거가 없는 자리라고. 그래놓고 자기네들은 또 지금 나와가지고 외교한다 그러고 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정책에 대해서도 영부인이 생각하면 그게 마치 대통령이 될 것처럼 하고 금융위원회 인사도 개입한 것처럼 의심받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선물까지 덜컥덜컥 다 받아놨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요, 국민들을 무시하는 것도 있지만 이미 나는 제왕적 자, 제왕의 위치에 올라갔다고 착각하는 것도 있겠지만 만약에 국민들한테 나와서 사과하면요, 국민들이 그럴 거야. 탄핵 너 물러나. 이 얘기 들을까 봐 겁나가지고 제가 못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구경 기자님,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이 디올백 받은 것보다 사실은 더 큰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더 큰 부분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 아마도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 공적으로는 뭔가 국가를 운영할 수, 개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은데 마치 사적 개입을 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국민들 눈높이에는 당연히 국정농단의 행태로 비추는 게 너무 당연해 보이고요. 금품 수수의 횟수 같은 경우에도 한두 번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최재영 목사의 주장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명품 화장품을 선물했고 칠월에는 책과 위스키를 선물했고 팔월에는 전기 스탠드와 전통주를 선물했고 구월에는 최종적으로 활용점정으로 디올백을 선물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결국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실에서는 명품백 위에 다른 선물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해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가 어떤 청탁을 받고 어떤 정도로 국정에 개입했는지에 대해서 더 의문을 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사실은 이제 박근혜 정부가 탄핵되고 나서 박근혜 정부에서 정말 박근혜 당시 대통령과 가까웠던 인물들하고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취재를 해봤는데 여러 가지 논란이 이미 내부에서 터진 적이 있다라고 하고요.
대통령실의 주요 관계자가 오죽하면 최순실 씨에 대해서 제가 이제 방송이라 좀 죄송하지만 그 표현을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저 여자 누구냐? 왜 대통령 주변에서 저러냐? 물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대통령실이라던가 청와대 주요 관계자들이 그 얘기를 도대체 누가 할 거냐? 못하겠다라는 분위기에 대해서 한탄을 했었다. 그런데 사실은 했어야 된다. 너무나 후회가 된다. 라는 표현을 제가 직접 들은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누군지는 밝힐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 할 정도로 박근혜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불렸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지금 잠깐 보시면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논란이 그때와 너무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최순실 씨를 둘러싼 이제 무속 논란, 국정 개입 논란, 무엇보다 대통령과 굉장히 가까운 관계라서 청와대 누구도 제어를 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는 논란이 이 세 가지가 겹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이 아까 최순실 관련한 논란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문제를 몰라서가 아니라 문제를 지적하고 고치려는 참모가 나서지 못하는 이유, 박근혜 대통령과 너무나 가까운 관계였다라는 경제적 공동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특수관계. 그렇다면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정말 이건 특수관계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이 자꾸 겹치다 보니까 어, 탄핵이라는 표현이 자꾸 나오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좀 이 탄핵이라는 용어가 그냥 야당에서 쓰는 용어가 아니라 많은 시민들이 박근혜 정부의 몰락을 보면서 겹치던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떠오르는 부분이라는 걸 좀 유념해서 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 한겨레신문 만평을 좀 꼭 제가 보여드리면서 얘기하고 싶은데요.
예.
주말 사이에 이슈가 된 게 캐시 인증마크 없으면 해외 직구 금지한다고 발표했던
예.
음,
음. 거거든요. 저기 벌써 띄워주시네요.
아, 띄우셨네.
와.
역시.
역시.
예. 한번 키워, 키워봐 주세요.
이, 예, 팔십, 팔십 개 품목에 대해서 직구 못하게 한다 그랬다가 그 다음에 다시 또 그 풀어준다고 정책을 바꿨잖아요.
예, 같이 한번 봅시다. 예.
말을, 예, 말을 바꿨는데 그걸 이제 한 거예요.
사과했죠. 예.
한번 보세요. 해외에 나가서 직구 긁지 못해서 힘들다고 했지 누가 직구 금지 못해서 힘들다고 했어? 이렇게 한 거예요. 해외에 나가서 명품 쇼핑하면서 카드를 이렇게 직접 긁지 못해가지고 내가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대통령한테 말했더니 대통령이 그걸 잘못 알아듣고 직구 금지를 시켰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왜 내가 내 말을 못, 말귀를 못 알아들어 그러면서 대통령을 야단치는 거예요.
누구신지 궁금하네요. 음.
그 이게 직구금지 소동의 전말이라고. 그러니까 윤 대통령 보세요.
예.
아, 저 진짜 한마디 저 탄성이 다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이, 이게 바로 그런 거잖아요. 이걸 지금 그 풍자한 거잖아요. 브이제로를 풍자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국민들은 그 사이에서 지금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혼선이 많았어요. 국가 정책이 저런 식으로 결정되면 되겠어? 저런 의심을 살 정도의 지금 상황이다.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의 그 라인 사태에 대해서는 멍, 김건희 여사 앞에서는 <laughs> 아, <laughs> 이 두 마디에 지금 아, 대통령의
라인 사태를 잘 몰라, 뭐가 뭔지.
예.
<laughs> 멍.
이렇게 이제 양주도 받고 또 뭐 다른 것도 많이 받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또 받아가지고 챙길 것은 챙기고 또 다른 것은 또 버리고 가서 문제가 생겼는데, 지난번에 관저를 옮길 때 그 살던 곳에 책을 이렇게 버리고 갔다는 거죠. 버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이름도 써져 있고 그랬으니까요. 그 책을 주어서 그 사람이 이제 이렇게 공개가 됐는데 그 사람을 소환해서 조사를 한다는 거예요. 경찰과 검찰이. 검찰이 조사하는 거죠. 참고인 자격으로 부르겠다라고 하는데 참고인 자격이라도 일단 검찰이 부르면 좀 불편하겠죠. 그런데 어떤 책이었는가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 아파트에 살던 권성희 씨인데 아파트 분리수거장에서 책을 한 무더기를 주었어요. 김건희 여사한테 선물했다는 최재영 목사 저서도 있고 또 김영삼 전 대통령 회고록도 있고, 지금 이것은 김영삼 전 대통령 회고록인데요. 직인이 찍혀 있어요. 저 직인은 아무나 못 찍는 거죠. 나중에 확인을 해봤는데 아마 김현철 씨가 윤석열 대통령 부부 만났을 때 전해준 것 같고요.
음.
또 직접 서명을 한 그런 책들도 있지요. 윤석열 대통령님, 김건희 여사님께 드립니다. 저자 최재영 목사. 그러니까 최재영 목사가 그때 뭐 선물 같이 줬다는 거 아닙니까? 술하고. 그런데 이 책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번 이재명 대표 만났을 때 물밑 접촉을 했다는 함승득, 함성득 교수 책도 버려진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이런 책들 지금 이제 최재영 목사가 거의 그 책을 전해주면서 사진을 찍어놨더라고요. 두올스라는 아주 비싼 사십만 원대 위스키, 그리고 책 여덟 권 했는데 거기에 들어있던 한 책인 것 같아요. 뭐 평양의 맛집 뭐 소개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책은 딱 버리고 갔어요. 아니, 국가 기록물이면 오히려 책이 기록물이고 술은 기록물 아닌 거 아니에요? 구경 기자님?
<laughs> 네, 맞습니다. 그 김건희 여사 주소지에 습득한 책 이름을 보면은 전태일 실록 일, 이 권, 그리고 북녘의 종교를 찾아가다, 평양에선 누구나 미식가가 된다는 책인데, 아까 이제 방송에서 보여드린 대로 표지를 넘기면은 친필로 최재영 목사가 윤석열 대통령님, 김건희 여사님께 드립니다. 저자 최재영 목사라고 적힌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 검찰이 이 권성희 씨 습득한 책을 습득한 사람을 소환한 이유는 아마도 금품수수의 그런 상습성 여부를 가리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당장 김, 권성희 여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석을 꺼리는 것은 지금 중앙지검 수사팀 지휘부가 바뀌게 되고 뭔가 수사의 방향이 김건희 여사를 봐주는 쪽으로 면죄부를 주는 방식으로 흐르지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에 중요히 참고인조차도 출석을 꺼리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 음, 디올백 전달된 거는 같잖아요.
예.
같다고 대통령실에서 인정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보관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거고 이게 전달되는 시점이 다 다른 거잖아요. 근데 양주하고 책을 같이 건넸는데 직접 건네지 못하고 보안검색돼 있는 직원한테 건넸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김건희 여사한테 갔는지 안 갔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조사하면은 이걸 어디서 주웠는지를 일단 확실한 거를 검찰도 사진만 알고 있는 것이지 실제로 전달되는지 모르거든요. 아까 상습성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사람이 확실히 주운 게 맞고 그걸 집에 보관하고 있다고 하면 보안검색대를 들어갔다가 어딘가에 하여튼 다시 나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들어갔다 나왔다는 거니까 받았다는 게 확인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여러 차례 걸쳐서 김건희 여사한테 이런 거 관련돼 있는 것들이 전달이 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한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도 받았죠. 그 다음에 전 이거 책에서 조금 더 화가 나기도 하던데 이것도 액수로 따지면 한 뭐 오십만 원쯤 되지 않겠습니까? 책값으로만 따지면은. 그러니까 그리고 양주 들어갔다고 하는 것도 가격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뭐 스탠드도 들어갔다든가 뭐 들어갔다 그러잖아요.
네.
한 사람한테 이렇게 지속적으로 받았다는 얘기는 청탁금지법이 적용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는 얘기랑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면에서 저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자기들이 성공 정치활동하면서 전직 대통령 찾아가가지고 전직 대통령의 친필 사인까지 해가지고 이건 아무한테 주는 책 아닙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선물해준 책을 어떻게 아무리 대통령실에서 그 저 뭐 그 한남동으로 옮겨간다 그래도 그걸 그렇게 버립니까? 쓰레기통에?
근데 이거 버린 거 가져가면 혹시 그거 걸린 문제가 됩니까?
아니 쓰레기로 버렸는데 쓰레기 분리수거장에서 받.
아니 근데 이제 돌맹이님 이런 글을 주셨어요. 재활용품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 아파트는 수거업자와 계약을 맺기 때문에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이걸로 덮어 씌울 겁니다. 그런 글을 주셨는데
아. <laughs> 설
쓰레기를 버렸는데 거기에서
네.
그래요.
이렇게 챙겼다고 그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니 그거를 김건희 여사를 처벌 안 하고 이 사람한테 너 그거 가져갔지 훔쳐갔네 절도죄를 <laughs> 적용을 한다?
절도를 이제 하는 건 아니겠죠.
네.
이게 일단 절도 혐의를 가지고 소환 조사한 것은 아니고 이제 뭐 받았는데 버렸다. 그 벌, 그 물건이 정말 김건희 씨가 버린 게 맞냐 뭐 이런 것을 확인하기 위한 참고인으로 소환을 한 것 같은데 일단 그 책을 어, 아파트 분리수거장에서 주었다는 주민 권성희 씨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오라 그래 갖고 날짜만 맞추고 조금 있다가 다시 전화 와 가지고 "책 갖고 올 수 있느냐."
네.
어 갖고 가겠다고 했더니 그 "소유권 포기는 내가 생각해 본다.
음.
다음 주에 나갈 때 그때 말해 주겠다."
음.
목요일 날 세 번 전화했어요. 근데 이제 금요일 아침에 일어나니까 이게 갑자기 엄청 고민이 되는 거예요. 수사팀 다 바뀌어 버렸잖아요.
또 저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핵심이 변호사잖아요.
변호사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예, 변호사가 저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검찰 움직임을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소유권 얘기까지 이제 나오는데 그 책을 아파트 독서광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버렸는데 보니까 이거 왜 저 괜찮은 책인데 이거 또 가져온 거죠. 보니까 어, 어 이건 또 맡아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 그 아무나 살 수 없는 책인 거예요. 저 같아도 그거 탐내겠어요.
아니 그렇죠. 저 역사적으로 또 가치가 있는 것들 아닙니까?
예. 음. 그 딱 일 년 번호 매겨가지고 얼마 안 주는 책이라고 그러잖아요.
서명이 돼 있으니까.
서명해가지고. 저 같아도 그걸 챙겨가지고 오겠어요.
왜 책을 버렸을까요? 최재영 목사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 책과 함께 그 위스키도 같이 넣었어요?
아이, 그렇죠. 누가 책만 읽겠어요. 그 양반이 뭐 책 읽을 사람이에요. 그래서 술 마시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읽으라고 그 사십만 원 상당의 <laughs> 디오스 이십칠 년산도 같이 줬는데 그거는 아주 귀신같이 없어졌지.
사십만 원 상당의. 예.
뭐. 내가 볼 때는 아주 순식간에 먹었을 것 같아요.
아니, 샤넬 화장품 줬다고 말씀하신 적 있고, 그죠?
예, 화장품이랑 향수 세트.
예.
예, 두 가지.
예, 그건 얼마, 그건,
향수랑 화장품 세트랑.
그건 얼마짜리였죠?
그건 백팔십만 원 상당이었죠.
예. 또 있습니까?
그 배상면가주라는 전통주하고 어, 저 램프, 가시 있는 여학생들이 책상 위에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아기자기한 그 램프 있잖아요.
예. 아.
목사님이라 선물해놓고 술 이름을 잘 모르는 것 같군요. 배상면 주가지요? <laughs>
아, 제가 중간에 지금 그 법문을 좀 찾아봤는데, 그 제가 변호사는 아니지만은 형법 제삼백육십 조 일 항에 점유물 이탈 횡령죄라는 게 있습니다.
예.
유실물이나 표류물 또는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재물을 횡령한 경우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습득물을 처분하거나 사용하지 않고 선의로 보관했다고 하더라도 불법 영득 의사가 없었음을 밝히지 못하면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점유
아, 그 변호사인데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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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탈물이 아니죠.
예.
네.
점유 이탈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분실했을 때, 그러니까 내 점유가 이탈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분실한 것을 우리가 이제 주면 이제 뭐 파출소 가서 이제 신고하고 뭐 그렇게 해서 주인을 찾게 해주는 거지, 그걸 본인이 가지면 이제 불법 영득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거는 점유 이탈이 아니고 본인이 갖다 버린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본인이 이렇게 가져갔다고 해서 버린 건데, 그리고 쓰레기통에 버렸다는 거는 버려, 버리겠다라고 하는 의사를 확실히 표현한 거 아닙니까?
네.
오늘 법률가가 계시면 좀, 예,
그 아니, 그런 식의 논리라면 우리 동네에 저도 재활용품 내놓거나 이런 경우가 있는데 책을 뭐 아이 참고서나 이런 것들 내놓잖아요. 그거 가져가면 그거 왜?
고마운 거죠.
그, 그것도 뭐 사실은 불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안 되는
예.
아니, 그러니까 이 케이스가 뭐였냐면은 재활용품 옆에 가방을 놓고 갔는데 그 가방을 주워서 취득한 사람을 처벌하고 기소한 사례가 있는데 법원에서 무죄가 난 사례가 있더라고요.
거지.
그 케이스가 물론 그 김건희 여사의 그런 그 재활용품으로 버렸다는 의사 자체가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좀 드린 겁니다.
음.
예, 상 참고적으로. 네.
예.
그 제가 최재영 목사님을 이제 몇 번 뵀어요. 뵀는데 여러 가지 뭐 업무도 있고 방송 일정도 해서 뵌 적이 있는데 어, 스토킹이라고 한다 그 표현을 했더니 이런 표현 하시더라고요. 내가 만약 스토킹 범죄자라면 그러면 스토킹 범죄자가 준 가방을 대통령실이 기록으로 보관하고 있냐.
이거야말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검찰도 그렇고 대통령실이 <laughs> 여러 가지 논리를 막 만들다 보니까 계속 발이 꼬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특검해서 빨리 명명백백하게 하면 되지. 자꾸 궁색한 변명하고 거짓말 하려다가 더 큰 화를 만든다는 거고, 또 하나 좀 짚어볼 점은 기자회견에서 이런 질문이 나왔어야 된다라는 글을 제가 많이 봤는데요. 어, 애매모호하게 하지 말고 그 가방은 일 층에 있습니까? 이 층에 있습니까? 지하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단답형으로.
음.
아주 아니면 객관식으로. 그래서 앞으로 대통령 기자회견을 하든 기자들이 대통령하고 해외 순방 갈 때 질문을 하든 그런 식의 질문보다는 정말 국민들이 묻고 싶은 지점에 정확하게 하는 좀 더 날카로운 훈련된 질문이 나와야 된다. 이런 지적도 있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근데 그렇게 날카롭게 질문하면, 어, 양주는 어디 갔습니까? 누가 마셨습니까?
음.
혼자 마셨습니까? 나눠 마셨습니까? 같이 마셨다 그러면은 대통령이 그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 어디서 봤, 어디서 받았어? 누가 받았어?
네.
그러면 인지했으니까 신고를 안 하면 대통령이 처벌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거 이제 꼬리 질문.
근데 양주는 지금 가타부타 말이 없는데 어디로 갔는지. 참 딱하네요, 정말.
딱합니다.
자기들 본인이 대통령이 당선됐잖아요.
예.
그리고 정치 활동하는데 받은 책들이면 그게 버려진, 그 버릴 수 있, 있, 아, 버린다는 생각을 한 게 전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제가 잘못된 겁니까?
저는 여기서 두 가지 문제를 생각합니다. 첫째는요, 음, 누가 받았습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의 아주 천박함을 제가 봅니다. 어떻게 그 책을 버릴 생각을 합니까? 그 다음에 정말 자리에 대한 인식의 빈곤함을 봅니다.
음.
아니, 적어도 자신들이 지금 대통령이라고 하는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관저로 옮기기 전에 그 사저가 일단은 대통령 내외가 살고 있는 그런 공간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대통령 사저 아닙니까? 어떻게 그걸 떠나면서 그게 아파트 공간이라고 해도 그걸 갖다가 쓰레기통에다 버리라고는 그런 생각을 합니까? 본인이 들고 가서 버리진 않았겠죠. 이거 버려. 이랬을 거 아닙니까? 이미 대통령이 된 순간부터 그 집에 있는 쓰레기 하나도 다 중요한 보안사항 되지 않습니까? 김정은이는 외국 나갈 때 김정은이에요? 누구예요? 담배꽁초 하나도 이렇게 그 함부로 처리하지 않는 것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음.
김여정이가 이렇게 받아두는 거? 그런 게 다 디엔에이 같은 게 혹시라도
음.
음.
흘러나가가지고 국가 중요 정보가 누설될까 봐 그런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쓰레기 하나라도 다 중요한 국가 보안이 되는 건데, 아, 어떻게 그런 것을 함부로 그냥 쉽게 버린다고, 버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건지 참 그 천박함과 그 인식의 빈곤함에 이제는 참 기가 질립니다. 아주.
너무하지 않나요, 전현 대변인?
예, 그 공문서이든 아니든 예를 들면 이제 기관에서도 기관장의 이름이 써 있거나 준 사람의 이름이 써 있는 문서는 대부분 요즘은 다 파기해서 버리고 있고요. 그리고 책 같은 경우라든가 이런 경우에도 누가 증정한 것을 버릴 때 혹시라도 이게 문제가 될까 봐 보통 앞장도 다 파손하거나 아니면 보관해야 될 부분은 보관하게 이렇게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뭐냐면 어, 그러면 양주, 샤넬 화장품, 디올 백은 가져가고 책은 또 버렸다. 이 부분도 참 씁쓸한 대목입니다. 그 여사님이 어떤 취향을 갖고 있고 뭘 좋아하는지가 너무 뚜렷하게 드러나서 참 씁쓸한 부분인데요. 어, 뭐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러한 물품이 오고 가면서 인사 개입 논란이 같이 일고 있고 국정농단 개입이 일고 있다라는 겁니다. 조그마한 파우치를 받은 문제가 아니라 국정 개입 그리고 비선 논란이 계속 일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더 주목하시고 그래서 이런 의혹을 풀 수 있는 것은 특검이다. 이 말씀을 여러 번 드립니다.
근데 그 뭐 인식, 천박한 인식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책에 그 누구누구한테 드립니다라고 하는 걸 써놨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버렸다고 하는 거를 다 누구든 주민들이 만약에 본다 그러면 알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책을 버렸다. 아까 제가 책 버린 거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게 외국 정상들이 얼마나 기밀 유지하는지 말씀하셨잖아요. 담배꽁초로. 그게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이게 천구백사십 년대 냉전 시절이었잖아요. 그때 이제 그 마오쩌둥이 소련을 방문했거든요. 소련 정보기관에서 비밀 화장실을 설치했다 그래요.
음.
그래서 마오의 변을 따로 하수구로 흘러내리지 않게 따로 받아놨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변을 검사를 해보면 이 사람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 알 수 있으니까.
건강 상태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책이나 이런 것도 사실 굳이 얘기하자면 이런 방식으로 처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정말 정의 처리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이걸 아예 소각해, 소각해버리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지. 아니 대통령실, 대통령이 머물고 있는 관저에 대통령이 다 돼 있는 사람인데 당선돼가지고 임기가 시작된 사람들의 물건이 함부로 그냥 쓰레기장으로 막 나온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뭔, 뭐가 나올지 어떻게 알겠어요. 다 뒤지는 거지.
아니, 일반적으로 뭐 책을 그냥 버렸다 하는 것도 아이고, 술은 받고 책은 버리고 참 천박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지만 지금 버렸다고 하는 책들이 뭡니까? 정치적으로 매우 의미가 있어서 찾아가서 만나서 인사하고 잘 부탁합니다 하고 했을 것 아니에요. 전두환 어? 이순자 만났을 때도 그럴 때 어, 왔으니까 어? 이것 저 회고록 드릴게요 해서 사인해서 주고, 김영삼 전 대통령도 뭐 그 뜻을 받들겠습니다 뭐 이런 소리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직인 찍어서 주고, 아, 그런 책을 어떻게 버릴 생각을 합니까? 책장이 좁습니까? 그 대통령 집무실 우리가 봤지요. 어느 기관장이나 또 뭐 공직자나 이렇게 보면 항상 눈에 띄는 게 책입니다. 뒤에 무슨 책이 있는가 봐서 지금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것에 지금 좀 천착해 있는지 이런 걸 우리가 살피지 않습니까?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집무실 몇 번이나 보지만 The Buck Stops Here 그거 하나 말고는 책 한 권 보이질 않습니다. 프리드만의 뭐 책 한 권 딱 평생 그걸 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